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서 보이지 말라고 명령하신 세 가지의 행위인 구제, 기도, 그리고 금식 중에 오늘은 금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금식은 단순히 음식을 먹지 않는 단식과는 다른 것이기 때문에 거의 예외 없이 금식이라고 하면 금식 기도, 곧 fasting and prayer를 말합니다. 저 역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금식의 의미인 금식 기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 있는 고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이 말씀에 가장 잘 어울리는 행위 중에 하나가 바로 금식 기도일 것입니다. 성도들이 흔히 한 끼나 하루나 이틀이나 많으면 삼 일 정도 내 생명을 지탱하는 음식물, 곧 영양 공급을 하지 않으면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금식 기도라고 말합니다. 헬스라인 닷컴이라는 유명한 온라인 건강 잡지에 보니까 최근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과학에 의해서 검증된 금식의 여덟 가지 건강상 유익한 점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 사항들만 여덟 가지를 제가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에 이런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면 첫 번째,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켜 혈당 조절을 촉진합니다. 두 번째, 염증과 싸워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세 번째, 혈압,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여 심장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뇌 기능을 강화하고 신경퇴행성 장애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성장, 신진대사, 체중 감소, 근력 강화에 필수적인 성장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일곱 번째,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암 예방에 도움을 주고 화학요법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금식해본 분들이 이 중에도 계실 텐데요. 금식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금식을 하는 동안에 처음 이, 삼 일간은 몸이 기운이 빠지면서 힘이 없고 걷기도 힘들고 눈앞이 핑핑 돌기도 합니다. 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삼 일 정도까지는 배도 많이 고픕니다. 그러나 삼 일 정도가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신기하게 배고픔 증상이 사라집니다. 성욕이나 탐욕도 사라지고 욕심이 우리 가운데서 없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금식이 계속 진행될수록 몸의 지방과 나쁜 독소들이 급속하게 빠져나가는 것을 몸으로 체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이 가벼워지고 신진대사가 리세팅이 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비록 근육의 손실이 약간 따라오지만 그럼에도 전반적으로 몸의 상태가 좋아지고 정신과 우리의 영혼이 또렷해진다는 것을 누구나 느끼게 됩니다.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각광, 각광을 받고 있는 간헐적 단식, intermittent fasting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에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 공복을 유지해서 몸에 있는 독소도 배출하고 대사 시스템을 정상화시키는 다이어트 하는데 거의 요즘에는 필수적으로 많이 하는 것이 간헐적 단식이라는 것인데, 이것도 금식의 장점을 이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금식은 몸에게도 건강상으로도 큰 유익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는 더 많은 유익을 우리에게 줍니다. 제가 금식을 할 때 주로 참고하는 책 중에 Atomic Power with God Through Fasting and Prayer라는 책이 있는데, 오래된 책인데 아주 유, 유익한 그런 지식과 정보를 많이 주는 책입니다. 이 책에 보니까 금식의 유익을 한 장의 그림으로 이렇게 삽화로 요약해 놓은 것이 있, 있습니다. 같이 나누어 보면서 찾아보겠습니다. 금식에는 이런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게 되면 성령의 은사들, 기도 응답, 엄청난 권능, 뭐든 할 수 있는 능력, 은혜, 천국을 경험함, 치유, 기적, 믿음, 형제사랑 등등 아주 풍성한 영적 유익을 이 금식이 우리에게 허락해 준다는 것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 우리 몸은 크게 네 가지의 욕구에 의해서 지배를 받게 되는데, 보통 영적인 욕구는 육체적인 욕구들에 의해서 짓눌리게 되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적 욕구가 식욕과 성욕, 권력욕과 지배욕, 그리고 탐욕에 대해서 눌려가지고 영적인 욕구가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일반인들의 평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금식을 하게 되면 이 영적인 욕구가 살아나게 되면서, 영이 살아나게 되면서 나머지 육적인 욕구를 지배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이고 본능적인 죄성과 욕구가 많이 오를 때에 금식을 하며 영적인 것을 살아, 살려낼 때 우리는 우리의 육적인 욕구를 지배하고 통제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사파도 보겠습니다. 우리의 영성이 활성화되면 마치 스마트폰이 전파와 데이터가 아주 잘 터지는, 강력하게 터지는 곳에서 전파를 받듯이 우리의 영적인 온도계 안테나가 이 수치가 아주 민감해져서 이 데이터와 전파를 잘 잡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적인 그런 음성과 성령의 역사도 민감해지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잘 받을 수가 있고 영적으로 활성화가 돼서 하나님과 은밀하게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민감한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도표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절체절명의 금, 급박하고 간절한 기도에는 대부분 금식이 동반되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조를 살펴보니까 지난번 주제였던 구제와 기도, 그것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구조로 쓰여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지 마라라는 예를 들어서 설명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것을 하라라는 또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주제들의 핵심 사항은 동일하게 서론과 결론을 구성하고 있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구조를 보시면 먼저 하지 마라, 이런 것들을 하지 마라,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해라. 왜냐하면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갚아주시기 때문이다 라는 설명을 이렇게 구조를 통해서 해주고 계십니다. 금식 기도는 의무가 아닌 선택입니다. 강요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구약 시대를 보면 일 년에 온 국민이 단 하루 칠월 십일 대속죄일 날만 개인의 죄와 민족 전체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함께 의무적으로 단 하루만 금식 기도를 하였지, 그 외 삼백육십사 일은 하든지 안 하든지 자유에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금식을 하라는 동기는, 인간들에게 금식을 하라는 동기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 대속죄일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고 아주 중요한 날이니 너희는 너희를 스스로를 괴롭게 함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간절하게 회개하고 기도하며 너희의 죄를 용서를 구해라. 간절한 마음을 위해서 너희가 스스로를 괴롭게 해라. 괴롭게 하기 위해서 금식하라 라는 동기를 주고 계십니다. 사실 금식은 마음이 애통한 사람들만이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애통하고 괴로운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 위해서, 더 간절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제물로서 드리기 위해서 나아가는 행위가 바로 금식이고 금식 기도인 것입니다. 아마도 독일의 그 유명한 괴테의 작품에 등장하는 이와 같은 문구와 문구가 이 심정이 바로 금식하는 사람들의 심정과도 같을 것입니다. 괴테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눈물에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하고 근심에 찬 여러 밤을 울면서 지새워보지 못한 사람은 그대들을 알지 못하리. 천상의 권능이시여 라고 고백하는 그의 작품의 한 대목이 나옵니다. 눈물을 흘리며 빵을 먹어보거나 밤을 몇 밤을 지새면서 그렇게 고통 가운데 신음해 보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알 수 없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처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라는 고통의 표현을 하며 간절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는 금식을 병행하는 것이 좋다. 금식은 마음을 더욱 간절하게 하고 기도에 전념하게 해준다. 배가 잔뜩 부른 상태에서 하나님께 집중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정말 그렇죠? 우리가 등 따시고 배부르단 말을 하는데 등 따시고 배가 부른 상태에서 인간이 간절함을 표현해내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솟아나지도 않습니다. 배가 부르고 등이 따시면 모든 것이 만족하고 푸근하고 좋으면 간절함이 우리 가운데서 나오지 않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금식할 때에 하나님, 저는 지금 식음을 전폐하며 나의 슬픔과 애통함과 간절함을 하나님께만 가지고 나아갑니다. 내 생명의 유지도 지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를 만나주시고 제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시오. 구원이 필요합니다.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심정으로 우리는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금식 기도하며 간구할 수 있습니다. 장래의 더 큰 보상을 위해 눈앞에 작은 보상을 거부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금식에 대해 하지 말라고 명령하시는 한 가지가 무엇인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공식적으로 단 한 번뿐이었던 금식일은 신약시대에 와서 자칭 의인들이라고 여겼던 바리새인들이 자발적으로 월요일과 금요일, 아, 목요일마다 금식일을 지정해놓고 사람들 앞에서 나는 금식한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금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영적인 우월함을 사람들 앞에서 뽐내고 자랑하고 싶어서 그렇게 금식을 한다는 것을 나팔을 불면서 자랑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은 일부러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세수도 하지 않고 치장도 하지 않으면서 꾀죄죄해 보이는 얼굴로 누가 봐도 이 사람 금식했나? 얼굴이 왜 이렇게 안 됐지? 라는 것을 모습을 가진 채 사람들 앞에 나와서 금식한 표를 내면서 그렇게 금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중적인 행태이고 눈속임에 불과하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될 영적인 그런 상을 받지 못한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벌써 인정했기 때문에, 와, 저 사람 믿음 되게 좋네. 금식 열심히 하네. 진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야. 기도의 사람이야. 라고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인정하고 환호를 하면서 이미 사람들의 물거품과 같은 그 상을 이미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주는 관심과 인정으로 자신의 심령에 뻥 뚫린 구멍, 공허감을 채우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장래의 더 큰 보상을 위해서 사람들이 주는 눈앞에 작은 보상을 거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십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주님은 오히려 너희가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숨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연기를 해야 한다면 오히려 금식하는 척 연기하지 말고 금식을 하지 않는 것처럼 연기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머리를 빗어라. 헤어 제품을 바를 수 있으면 발라라. 얼굴에 화장도 해서 네가 금식해서 배가 고파서 얼굴이 수척해지는 것을 나타내지 말고 오히려 감추고 화장을 해서 건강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라. 너희의 금식을 사람들이 몰라주면 몰라줄수록 내가 더 잘 알아주겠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럴 때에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 내가 너의 금식 기도에 건강은 물론이고 성령의 은사들인 여러 은사들과 기도의 응답과 엄청난 권능과 뭐든지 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와 천국을 경험하는 경험과 치유와 기적과 믿음과 형제 사랑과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풍성한 은혜와 은사들을 너에게 주며 너의 금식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갚아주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장래의 더 큰 보상을 위해 눈앞의 작은 보상을 거부하십시오. 우리는 두 주 전에 보았습니다. 마시멜로 실험 영상을 통해서 잠깐 주어지는 하나의 마시멜로의 보상을 받을 것인지 나중에 더 큰 보상을 받을 것인지를 우리가 결정하는 어린이들의 영상을 보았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순식간에 유혹에 넘어지곤 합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박수라는 하나의 마시멜로를 받고 만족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손에 있는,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손에 있는 천만 개의 마시멜로를 정말 그것을 있다고 믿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며 그것을 기다릴 수 있는 것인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정말 어떤 선택이 지혜로운 선택일까요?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의 값싼 상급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 손에 들려있는 값비싼 상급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손, 그 손에 있는 값비싼 상급을 선택하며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괴롭게 하기 위해서 금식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진실된 신앙인들은 자기의 죄로 인해 스스로를 괴롭게 하며 죄사함을 위해서 금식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어떤 많은 사람들은 전쟁이나 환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기, 구원해 달라고 하면서 간절하게 자신을 괴롭히며 금식했습니다. 모세나 예수님을 보십시오. 이분들은 홀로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만남을 갖기 위해서 스스로를 괴롭게 하면서 사십 일씩이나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금식은 우리의 간절함과 괴로움을 전 인격을 들어, 들여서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행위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금식에는 사람들의 존경과 인정은 있었지만 정작 하나님의 인정과 만남은 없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잘못된 금식에 대해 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지에 대한 정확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새 번역 성경이 아주 실감나게 번역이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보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금식을 합니까? 주님께서 알아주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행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금식하는 날 너희 자신의 향락만을 찾고 일꾼들에게는 무리하게 일을 시킨다. 너희가 다투고 싸우면서 금식을 하는구나. 이렇게 못된 주먹질이나 하려고 금식을 하느냐? 너희의 목소리를 저 높은 곳에 들리게 할 생각이 있다면 오늘과 같은 이런 금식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겠느냐? 이것이 어찌 사람이 통회하며 괴로워하는 날이 되겠느냐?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는다고 해서 어찌 이것을 금식이라고 하겠으며 주님께서 너희를 기쁘게 반기실 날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반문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마음이 담겨 있지 않은 것, 사람들의 보이기에 의롭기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 눈에 보이기에 급급한 금식만 한다면, 껍데기만 있는 금식을 한다면, 그러면서 미워하고 싸우고 사랑하지 않고 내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금식을 한다면 그게 어떻게 금식이겠느냐라고 하나님은 반문을 하시면서 그런 금식은 백 번 해도 내가 너의 간구를 들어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는 내 자아를 죽이고 나를 통해서 주님만이 살아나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며 은밀하, 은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를 괴롭게 하며 신비로운 주님과의 여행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주님과의 동행과도 같은 것이 바로 금식이고 금식 기도입니다. 오직 주님만 보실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찢고 통회하며 괴로움 가운데 나아갈 때에 영이신 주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시며 우리를 성령의 감동으로 새롭게 하셔서 깊이 만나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이 바로 금식 기도입니다. 그 능력의 기도가 바로 금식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어떤 금식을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지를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그 다음 구조를 보면서 확인하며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육 절부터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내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이 은혜가 진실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온전한 금식 기도를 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입니다. 지난 삼 주에 걸쳐서 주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시며 명령하셨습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 곧 구제, 기도, 금유, 금식 등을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은 오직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받아 믿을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궁한 상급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자만 이 말씀을 믿고 기다리며 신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장래의 더 큰 보상을 위해 눈앞에 작은 보상을 거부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감히 줄 수 없는 하늘의 신비한 보화와 이 땅에 기름진 것들로 우리 삶을 채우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영원한 보화를 주시며 이 땅에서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눈앞에 사람들이 주는 작은 보상을 기대하며 그것을 쫓아 살아가지 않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그렇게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